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지난번 강해에서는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을 얘기했죠. 오늘 말씀에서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뭔가 두 가지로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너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오늘 말씀에는 그 행복을 <coughs> 누리지 못하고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 이유도 두 가지로 봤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의식입니다. 이렇게 자기는 하루 종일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았는데 어떤 사람들은 한 시간 일하고 세 시간 일하고 다섯 시간 일하고 일곱 시간 일하고 하루 품삯을 받았어요. 그 사람들하고 자기를 비교해 보니까 불평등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불평등하다고 생각하니까 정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마음에 불평과 원망이 생기고 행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인과 자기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주인과 자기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은 주인이 하루 일을 하면은 하루 품삯을 준다고 한 데나리온 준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그 일을 시키는 그 주인이 또 너무 감사한 것이고 또 그 품삯을 떼어먹지 않고 품삯을 주는 것도 너무 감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인과의 관계로 생각한다면 정말 감사한 거잖아요. 그렇죠? 평생을 실업자로 살 수밖에 없었는데 자기를 채용해 줬고 또 채용하고 나서 그 품삯을 떼어먹지 않고 다 줬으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주인과 나와의 관계로 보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볼 때 그런 상대적 빈곤감으로 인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로만 생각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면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한 시간 일하고 세 시간 일하고 다섯 시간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하루 한 데나리온 준 거 불평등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만약에 한 시간 일한 사람이 나라면 어떨까요? 한 시간 일한 사람이 내 가족이고 내 자녀고 내 부모라면 어떨까요? 너무 감사하겠죠. 한 시간만 일했는데 그렇게 많이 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한 시간 일하고 어, 집에 가서 가족들이 먹고 살지 못하는 거, 또 얼마나 빈곤하게 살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 사람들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때 우리는 어, 그거, 나는 물론 그, 그들이 나만큼 일을 하지 못했을지라도 그들이 그 받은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같이 행복을 누릴 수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주인과의 관계에서 나를 보지 않고 사람들과 비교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주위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주인과 나와의 그 사랑의 관계성 속에서 감사하며 살 때, 또 주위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람들을 나처럼 여기게 될 때 그들에게 준 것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인과 관계, 또 주위 사람들과의 사랑 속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